2,000원. 하하. 놀자.
우리 같이 놀아요. 노래하며 춤을 추며 놀아요.
우리 같이 놀아요. 공부는 잘 몰라요. 그래서 난 매일매일 엄마한테 혼나요.
우리 같이 불러요. 예쁜 노래 고운 노래 불러요.
우리 같이 놀아요. 공부는 잘 몰라요. 그래서 난 매일매일 엄마한테 혼나요.
이마엔 땀방울, 마음엔 꽃방울, 나무에 오를래, 하늘에 오를래.
함을 여보자. 만들어보자. 쭉쭉. Say what?
개구쟁이.
탈락의 화살이 날 겨누지. 탈락 후보 영순위. 나 그가 날 따라다녀 완 없어져 like 뾰루지. 그래도 쓰러지지 않고 일어서 오뚜기. 상관 안해 랩하고 놀다 보면 시간 12시. 철부지 어린애처럼 난 무대 서면 신나. 조명 때문이 아니야 즐기기에 난 지금 빛나.
이마엔 땀방울, 마음엔 꽃방울, 나무에 오를래, 하늘에 오를래.
함을 여보자. 만들어보자. 쭉쭉. Say what?
개구쟁이.
뭐가 문제니 느낄 수 있어 재미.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난 개구쟁이.
내 꿈은 엑스라지 계속 달려하니 처럼 쉬지 않고 뛰는 나는 개구장이.
나는 그냥 즐겨 상관 안 해 주변 시선들은 매너 모두 시켜 막 꺼내고 싶어. 오늘 밤에 깊어 지기 전에 열정이나 성냥을 불지펴.
하하, Ladies and gentlemen, 우리 같이 놀아볼까요?
우리 같이 놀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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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같이 놀아요. 이마엔 땀방울, 마음엔 꽃방울, 나무에 오를래, 하늘에 오를래.
함을 여보자. 만들어보자. 쭉쭉. Say what?
개구쟁이.
오리발을 주차하고 오리발에다가
개구쟁이.
우리가 앞으로 캠프 다방을 갈 때 아름다운 경치가 있는 그리고 발에 쥐도 안 나고 튼튼하게 다이빙을 안전하게 잘할 수 있다는 의미로 오리발에다가 주차를 하다가 축하합니다.
개구쟁이.
오, 박수.
여기로 마셔야 돼요.
와.
좋은 경치가
공을 많이 잘
시야가 흐리지 않고 항상 맑은 시야가 많이 보이고 아름다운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아름다운 경치를 볼 수 있게.
이쪽으로 해갖고 다
자, 다 마시면 박수 좀 우렁차게 쳐봐.
네.
자, 완샷.
우.
이제 제주도 가서
축하합니다.
3단 콤보야?
이거는요, 그렇지. 이거는 이제 숨을 쉬는데 공기가 떨어지지 않고, 어? 항상 호흡곤란이 오지 않고, 그래야 사고가 없습니다. 그리고 호흡에다가 만듭니다. 여기다 놓고,
우.
축하합니다.
아.